아이고 아이고 또 나 없어서 또 지고 있네 이거. 배치도 끝나는데 bottom도 한번 해야지. 벌 좀 받아야 돼. 아 뭐해?
아이 솔랭 할 거야. 안 해. 솔랭한다. 난 이미 단호해. 난, 나는 진지해. 저렇게 진지하지 못한 녀석이랑 하잖아.
아이씨! 얘 봐라?
플래티넘 백금 백상현 골드 간다.
그럼.
로니아 성태 섭섭해서 지금 고양이 모래로 한과 만들어 먹고 있다.
어떡해. 어? 한식만 먹냐?
같은 팀 서폿으로 저격하죠.
어?
서로 팩트만 말해서 아무도 상처받지 않음.
아, 와, 진짜 존나 못한다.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걸리지? 이렇게 걸릴 수 진짜 진짜. 한 팀에 이게 다 있지?
이리 와.
이게 이기면 문제인 게 뭔지 알아요? 다음 판에도 저 자식은 top 베인을 할 거라는 거임.
니네 팀 top 베인이야?
아, 좀 진지해야 됐다.
십일 death 씨발.
아. 눈치 있는 플레이가 좀 잘못됐네.
<laughs> 안네.
베인은 그냥 계속 사이드 밀.
<laughs> 베인 고르고 씨발 라인전 십일 death 레전드다. 야, top 베인 십일 death인데 이거 이기려고 하면 범죄야.
궁 없어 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진짜 이게 또 베인 carry야?
사이드 게임 내내 싸움만 하다가 못 버티면 꼰대 탓이고 버티면 사이드 carry.
그게 열받아. 육삼식 운영.
베인은 억제기를 밀었지만 무직하게 bottom을 갑니다. 베인은 bottom이에요.
얌전하게 놀아볼까? 맘대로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딜 뭐야? 아.
<laughs> 완벽하다, 완벽해.
가라! 베인몬 가라!
완벽하다. <laughs> 아니 근데 씨발 다 오는 것도 레전드다.
한타 하자? 진작에 오든가 이 미친.
포탑
근데 진짜 무서운 건 베인 때문에 이길 수도 있다는 거임.
근데 저렇게까지 사이드 목숨 걸고 돌.
이거 모른다는 거임. 소름 끼치는 거.
여러분 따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.
베인밖에 없다는 거임, 이길 방법이.
현재 구독자 스물여섯 명.
<laughs> 아니 그리고 상대가 바론을 일단 안 먹어.
그렇지. 아니 한타 하자며. 왜 안 오는데?
어? 베인 라인 바꿨다. top 갈려나봐. 베인 생각한다. 이제 욕 나오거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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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 오기 전에! 베인이 일렌다! 베인이 일렌다! 나 이거! 야, 여기 이겨야 돼.
할만하다.
저기 세 명 갔어.
뭐라고?
<laughs> 씨발. 완벽하다, 완벽해. 교과서다, 진짜.
탑에 달아.
<laughs> 진짜. 오, 어떻게 이렇게. 진짜 완벽하다. 근데 진짜 베인 때문에 이길 수 있다는 게 소름이야.
크크크크크 top 그 자체다 그냥.
씨발, 십사 death.
롤은 볼 때 재밌는
근데 베인?
이게 이기면
베인이 유일한 승리 루트야.
게임이었디.
다음 판에도 저 자식은 top 베인을 할 거라는 거임.
승리.
울트라 메가 캡 좀 타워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용을 줘야 한다는 거임.
어, 어, 삼 대 오 한타. 오, 자신감 보소잉.
설마. 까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진짜 베인 때문에 모른다는 거임. 어, <laughs> 씨발, 엠지 터널 타다가 그냥 빼지, 씨발. 진짜 가지가지하네.
아 진짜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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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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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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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대상현! 야, 미드 막아, 미드 막아! 베인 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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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진짜 모르겠는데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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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근데 호응이 안 돼요, 호응이 안 돼요! 아, 아!
아니 느려져서 못 때리겠어.
베인은
아씨 전기 미친.
완전 멋진.
귀환 중이에요. 와, 저거! 더블유! 와! 베인 간다, 간다, 핑, 간다, 핑! <laughs> 뭐 어쩌라고, 씨발. 디테일도 아니고. 정글 없는데 바로 맞나요?
나 바로 치자. 쟤네 어차피 두 명 저기 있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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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어, 리신, 리신 온다, 리신 온다. 어, 리신 견제 중. 어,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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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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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이거 몰라요! 이거 진짜 몰라요! 지금 징크스도 존나 세요, 지금.
이속이 너무 느리지 않아요? 지금 이 상황에서? 쟤네 전기 쇼크 맞고 나 미칠 것 같은데?
그, 저거, 펑펑펑 저거 몇 대만 때려도 애들 다, 와! 궁, 그렇지! 와, 베인! 보여주다! 와! 진 잡고! 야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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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겼어. 야, 미드로 가면, 이겼는데? 야, 이겼는데 바론이랑 끝났어, 이거.
끝났다 이거.
이러고 이제 마지막에 베인, 채팅, carry, top 차이. 이겼어. 끝났어, 끝났어. 절대 못 막아. 얘네 사십 초야. 어제 나 그 오십 분 게임을 보는 듯한.
와, 이거 끝내고 베인 채팅 칠 것.
지금 무조건 이겼어, 무조건 이겼어. 아무것도 못하죠? 타워만 쳐도 이겨요. 야, 대상현
와, 와 진짜 이걸 이기네. 아 진짜.
베인 캐리 십, 십오, 삼 캐리. 근데 진짜 소름 끼치는 사실은 진짜 킬이 안 돼. <laughs> 왔어?
팩트는 진짜 캐리했다는 거임. 진짜 캐리했다는 거임.
그리웠지?
그럼 이거는 원래 이겼어야 되면 안 돼. 왜냐면 저 베인은 이기면 안 되는 녀석이었어.
뭔 소리야, 성현아.
뭐
베인이 방금 캐리했잖아.
개소리야! 아니 십오 데스를 박는데 어떻게 캐리를 해? 야 사 대 오 게임하고 있었어 계속 그 사십 분 동안.